안녕하세요. 오늘은 쫄깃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맛있는 가지볶음 만들겠습니다. 재료는 가지 3개, 표고버섯 2개, 양파 반개, 대파 1대 준비했습니다. 가지는 깨끗이 씻어서 꼭지를 떼어내고 먹기 좋게 0.5에서 0.7cm 정도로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썰어놓은 가지에 소금 1큰술을 넣어주세요. 20분 동안 살짝 절일 거예요. 양파는 채를 썰고 붙어있는 부분은 뜯어주세요. 표고버섯도 양파와 같이 얇게 채 썰어주세요. 대파는 너무 크지 않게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소금에 절이는 가지는 10분이 지나고 잘 절여지도록 위아래 한번 뒤집어 주세요. 20분이 지났어요. 물을 넣지 않았는데도 가지에 수분이 많아서 잘 절여졌어요. 소금에 절여진 가지의 물기를 적당히 손으로 꼭 짜주세요. 가지볶음에 넣을 양념 만들 거예요. 진간장 2큰술, 굴소스 1큰술, 미림 2큰술, 올리고당 1큰술, 마늘 반 큰술, 고춧가루 1큰술을 넣고 잘 섞어서 양념 만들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중불에 먼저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파향이 올라오면 잘라놓은 양파도 넣고 볶아주세요. 표고버섯도 넣고 한번 섞어준 후 가지를 모두 넣고 1분 정도 볶아주세요. 가지에 양념장을 붓고 중약불로 3분 정도 양념이 잘 배도록 볶아주세요. 가지가 잘 볶아졌으면 불을 끄고 들기름 1큰술을 넣고 한 번 더 뒤적여주세요. 고소하게 통깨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표고버섯을 넣은 가지볶음 맛있게 잘 볶아졌어요. 영양 만점 가지볶음 더욱 쫄깃하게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